안녕하십니까. 최근 박지원 전 국정원장께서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가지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문 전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을 언급하면서 문 전 대통령께서 현재 민주당이 총단합해서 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나가선 안 된다. 이 대표 외에 대안도 없으면서 자꾸 무슨 이라고 말씀하셨다고 박 전 원장께서 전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문 전 대통령의 시각이, 조언이 정확합니다. 지금 민주당은 1년 가까이 남은 총선을 앞두고 계속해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전국적인 정치인을 당의 내부에서 비난하고 공격하고 있는 그런 내분의 양상을 보이면 안 되죠. 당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대표가 된 정치 지도자를 계속해서 밀어주고 그에 따른 민주당원과 민주당 간의 스토리와 몰입을 통해서 총선까지 쭉 이어나가야지 부자만을 위해 일하는 현 정권을 견제할 수 있고 막을 수 있고, 그리고 다음 대선에서는 정권 교체를 다시 이뤄낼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이라도 이 대표를 향한 비난을 멈추고 이 대표 중심으로 총선까지 쭉 가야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